이야, 승진아, 들이켜봐.
금방 흡연해놓고 뭘 들이켜요.
이야, 공기 좋다. 자, 이곳이 어디냐? 자, 이곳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순창.
우리나라에서 일조량이 좋기로 소문난 곳.
그러니까 순창.
고추가 아주 잘 재배되고.
제가 순창이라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아이 개새. 자, 그래서 오늘 순창에는 우리가 뭘 검증하러 왔냐?
사실 순창하면 지금 저도 들은 건 없는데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고추장이잖아요.
예. 그죠, 고추장. 태양초 고추장인데, 아, 고추.
고추 아닐까요?
고추는 그렇게 너무 식상한 거를 보려고 순창에 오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치. 왜냐면 또 순창하면 고추, 고추하면 순창 너무 유명하니까.
너무 뻔해. 근데 갑자기 호텔.
여기에요?
고추밥뷰 호텔. 오! 순창에 이게 유명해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저도. 순창 청정 복숭아입니다.
복숭아.
체크할 게 리스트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과즙미 한도초과 복숭아.
오호.
두 번째, 꼭지 도는 꼭지의 비밀. 세 번째, 음악 듣고 쑥쑥 자란 복숭아. 네 번째, 산지 직송 유통 마진 전혀 없습니다.
대충 과즙미랑 뭐 유통마진 뭐 요거는 이제 알겠는데 2번, 3번이 나는 뭔 소린지는 모르겠네.
네. 네. 꼭지 도는 꼭지의 비밀? 아, 이거네. 여기 농장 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농장 주인의 꼭지를 만지면 음악이 나오는 거죠.
아, 지금 해발 3200m까지 올라왔더니
저희 42초 정도 걸어왔는데 지금. 바로 앞에 여기 뒤에서.
아니 이거 복숭아 밭이 있다 그랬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여기 복숭아 나무. 뒤에 봐봐요. 뒤에 고개를 돌려요.
복숭아 밭이라고 하면은 엄청 빼곡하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널리 퍼져 놓은 나무밖에 안 보이고 복숭아 나무가 전혀 안 보여가지고.
근데 그거 아세요?
예?
KBS ETV의 6시 내 고향보다 더 정직해요. <laughs> 방송이. 그러니까 그거만큼이면 상관없게 더 정직해, 그거보다.
아, 그래. 아, 이게 복숭아 나무야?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네, 진이 진이 승진이, 오늘 밤엔 해가 지니, 옛날에는 황진이, 지금은 김승진이, 개그맨 김승진입니다.
뿌듯하다. 너무 뿌듯해. 아니, 과수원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있는 데는 가봤어요. 원래는 이렇게 다다다다닥 붙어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막 듬성듬성 있는 거예요?
좁게 심어놓으면 나무가 위로만 자라요. 옆으로 퍼지지가 않고.
아, 위로 높게 자란다. 그렇게 되면은 뭐 혹시 약간 복숭아의 뭐 맛이나 이런 것도 달라지는 게 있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모여갖고 있으면 그늘을 많이 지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당도도 떨어지고 수확도 적고 그러니까 넓게 심어서 옆으로 유도를 해서 옆으로 키우는 거예요.
아, 옆으로. 아, 굉장히 지식이 박학다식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장인 느낌이 딱 나는데.
복숭아에 대한 애정도 느껴지고. 그러면은 실례지만 사장님은 여기서 과수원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8, 9년?
뭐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오래 안 됐죠.
이거 유튜브거든요, 저희.
예.
한 29년으로 하시죠, 29년.
아니 그냥 32년으로 다시 갈게요. 혹시 복숭아 여기서 과수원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20년 됐을까?
오? 궁금한 게 좀 몇 가지가 있어요. 지금 한 1.8억 view였니? 몇 view였지?
12억 뷰요.
12억 view. 저희가 한 12억 view 되는 채널이다 보니까 아마 한 번 주문하면은 여기 그냥 나무가 그냥 거덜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본격적으로 복숭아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게 있어요. 저희가 뭐 그냥 개그맨이라고 해서 그냥 뭐 맛있다고 저희가 아주 독해요.
네, 안 그래요. 예.
1번, 과즙미가 폭발해야 된다. 과즙미가 폭발이 됩니까?
13브릭스 이상
13 Brix요?
되는 그 아주 맛있는 강도가 좋은 그 복숭아로만 골라가지고 심었어요.
예?
13 Brix면은 엄청 단 거예요. 근데 이제 딸기 같은 경우가 Brix 정도, 포도가 Brix 정도.
예?
이건 이따가 나중에 더빙으로.
아, 네.
근데 복숭아가 13 Brix라는 건 굉장히 달다는 거죠.
콜라가 11 Brix. 별로 안 다네? 제 입술이 17 Brix 정도거든요? 지금 맛만?
일단은 그냥 제 입으로 한번 느껴볼게요, 그냥.
네.
딱딱이라 가운데.
솔직하게 해요, 또. 무조건 먹어. 아, 입안에 녹아요. 뭐 이런 쓰레기 같은 멘트 하지 마시고.
아버님, 비가 많이 왔었나요? <laughs>
제가 요즘에 지금 장마에 들어와서
네. 아, 어떤 부분은 단데 어떤 부분은 그냥 좀 식감은 너무 좋아. 일단 식감은 확실해요. 어때? 솔직하게 말해봐.
원래 씁쓸한 복숭아가 되게 많아요.
뭔지 알아요? 약간 짧은 거.
예, 떫은 거 정말 달아요.
이거 단 거예요?
예.
아니, 아버님이 한번 드셔보시고 이게 맞는지 아니면 좀 비 때문에 그런 건지 좀 알려주세요.
예, 아니면 아직이다, 아직이면 아직이다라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며칠 있으면 맛있겠네. <laughs> 아직은 좀 빠른 그런,
아, 아직은 좀 아니에요. 그럼 저희가 봐, 우리가 섣불렀네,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아직 복숭아가 며칠 빨라요, 지금. 아직 이 복숭아가 나오기까지는.
아. 근데 이게 지금도 먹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근데 당도는 조금 며칠 있으면 확 올라온다. 아버님이 저희가 두 번째 체크해야 될 게 있잖아. 꼭지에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버님.
뭐가 있는 거죠, 꼭지에?
이렇게 따면은 이제 꼭지가 그 이상이 없고
예?
예.
싱싱한 거고 일단 거기에서 제일 향내가 많이 나요.
아, 꼭지에서?
당도를 여기서 재보면은 코로 좀 느끼죠.
나네.
진짜 달라?
나요, 나요. 진짜 꼭지에서 나. 그 단향이 나네.
반대쪽 맡아볼게요. 엉덩이 부분을 먼저 맡아보고. 여긴 좀 진짜 은은하게 나고.
기대된다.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정확히 제가 짝사랑했던 선배 지나갈 때 머릿결에서 느꼈던 그 냄새가 나요.
아, 저희가 제작진분들이랑 따로 한번 분석하는 게 있어요, 컨텐츠를.
예.
근데 저희가 69세에서 79세가 제일 많아요. <laughs> 신뢰층이. 신뢰층이
왜 그렇게 됐지? 예? 나는 20대를 겨냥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버님, 저희 방송은 MZ 방송입니다.
예.
자, 아버님, 그러면은 좀 저희가 본격적으로 좀 도와드릴게요. 따는 방법이 있나요?
따는 방법은 이제 자꾸 살짝 돌리면서 따면은 자연스럽게 하나만 쭉.
좀 더 좋은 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될 수 있으면 좀 큰 나무 위주로 해서 색깔이 난 것을 따면은 당도도 좋고
네.
붉은색이.
보기도 좋고 그러겠죠.
네.
오.
몇 개를 따야 될까, 그럼 목표를?
그래도 여기는 하나하나 채워볼까요?
그거 하나하나는 채워야겠지.
어, 그치, 그치.
예.
하나, 둘, 셋, 넷, 12개. 요거예요, 요거. 자, 기대가 됩니다. 따따라따. 어? 아버님, 너무.
무 아니에요? 양파 아니에요?
와, 이거 대박이다 하고 딴 거야. <laughs> 대박이다 하고 땄는데.
아, 요거다. 어머나, 이거 어떡하냐. 그냥 좋다는 말이 나오네요, 그냥.
좋네 아주 이거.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자, 아버님, 특산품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잘 따왔네.
기가 막히잖아.
야, 이거 좋다.
그러니까 이거는 봐봐요. <laughs> before after 따지면 스커트 하기 전, 스커트 하고 나서.
아버님, 비교적 지금 수확 시기가 아닌가 본데요?
예, 좀 며칠 빨라요 지금.
어.
제철 때 오라고 하시지.
아버님, 여기서 크기가 더 커지진 않죠?
봐봐요, 지금 말이 많은 게 자체가 지금 서태훈 선배 말이 많은 게 지금
딸 때까지 커져.
아, 딸 때까지 커져요?
계속 당연한 얘기를 물어보고 있잖아. 딸 때까지 커지지 그러면. 뭐 따기 전에 그럼 줄어들어 복숭아가? 다 아는 얘기하고 다 아는 얘기하고.
아버님, 잠시만요. 네, 이렇게.
뭐
<laughs> 예, 아니, 아버님. 후.
따는 것도 한번 딱, 따는 것도 한번 딱 카메라로 대고 가고.
예? 후. 예? 아, 카메라로 한번 찍으라고요?
아버님, 근데 카메라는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아버님 왜 이렇게 방송을 만들어서 하세요? 자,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자. 자.
근데 이쁘다.
어, 이쁘다, 이쁘다.
상태 좋죠?
들고 저리 가야지 카메라 앞으로. <laughs>
아유, 어우, 야, 진짜 무거워. 오메, 이거 보세요. 이야, 오. 근데 이렇게 따서 보니까 더 탐스러워, 그죠? 아버님, 일단 뭐 복숭아는 이것저것 많이 땄는데 좀 궁금한 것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야, 승진아, 그 뭐였지?
복숭아가 태교 음악처럼 무슨 음악을 들으면서 자랐다고 하는데.
아, 쉬는 시간에 잠깐 앉아서 노래 연습할 겸 해서 한 곡씩 <laughs> 하면서 일하고 그래요.
아, 잠시만요.
네.
그러니까 노래를 틀어주는 게 아니라 아버님이 불러준다는 얘기예요, 복숭아들한테?
예, 예.
아, 그걸 복숭아가 들으면 더 맛있게 자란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것은 모르겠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질린 거 아니야, 애들이?
아니, 너무 많이 들어서 이렇게 빨갛게 부끄러워하는 거 아니에요?
비가 오는 날은 우산을 받쳐주고
잘하신다.
오, 뭐야, 잘하죠?
눈이 오는 날은 손목을 잡았는데
아우.
아, 죽도록 보고파서 오빠가 왔다.
이야.
찾아서 왔다.
이야, 아버지!
와. 이거
앨범 내셨어요? 앨범 내신 적 있으세요?
안 됐어요?
와, 노래할 때는 목소리 톤이 완전 바뀌시네.
그래요?
예.
아, 죽도록 보고파서.
선별장 같은 데 가져가잖아요. 거기서 한 얼마나 내두면 또 좀 더 맛있게 돼요?
바로 가서 선별해가지고 바로 보내요.
지금 이게 오늘 저희가 딴 거잖아요, 아버님.
그렇죠.
딱 이렇게 보니까 야, 어디 진짜 청관시장에서 보던.
네. 상품성이 딱 있어 보이잖아요, 제대로.
그럼 지금 세팅돼 있는 게 요게 누가 봐도 대.
네.
8구짜리 19, 12구.
요거는 저희가 이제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놓은 거예요. 제일 작은 것도 테니스 공보다 커요.
제일 작은 게 테니스 공보다 커요. 자, 일단은 아까 전에 저희가 Brix 체크를 제대로 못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아직 수확 시기가 다음 주잖아요.
예.
근데 오늘은 저희가 좀 체험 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아직은 당도가 좀 덜 올랐는데 땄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게 뭐냐? 자, 승리 받아보세요.
뭐예요? 뭔데요 또? 아우.
이게 Brix가 가장 올라갔을 때 착즙을 낸 거래요.
와.
요걸로 당도 체크를 해보자.
거짓말 안 합니다, 저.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건 또?
Brix 기계.
재밌다. 어떻게 이걸 돌릴 생각을 하시지?
어? 약간 왜 감주 맛이 나냐? 뭐지?
주모! 기가 막힌데요?
아버님, 그러면 일단 뭐 요거는 인정인데 이게 뭐예요, 이거?
잼이에요.
아버님이 직접 만드신 건가요?
저는 옆에서 구경만 하고 이제 얘 엄마가 만들죠.
아, 그래요? <laughs>
옛날에 개그에 그런 거 생각난다, 갑자기.
어떤 거요? 아.
오징어, 아버지가 잡고, 어머니가 말리고, 제가 팝니다. 오징어.
복숭아 제가 따고 아내가 잼으로 만들어요.
그만해.
자, 한번 요 잼을 한번 맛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Brix가 50 Brix 정도 돼요.
설탕이 들어갔으니까요. <laughs> 아, 진짜 달콤해, 달아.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사모님을 저희가 온 김에 좀 인사하고 하면 좋은데.
화채가 좀 기다리고 있어서.
아, 사모님이세요?
그럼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화채인데
예.
이게 뭐야?
복숭아 화채예요.
아, 복숭아채.
아, 아니 어머니 일로 오세요. 아니 사모님 여기 같이 앉으셔가지고 잠깐 이야기 좀. 오늘 이거 다 잼이랑 이거 요거트랑 준비 다 사모님이 하신 거예요?
내가 이제 누가 해요? <laughs> 뭐 여기서.
근데 결혼하신 지는 실례지만 얼마나 되셨어요?
한 43년?
그러면은 그때 프로포즈는 받으셨었어요?
아니 그런 거 없어 옛날에는.
안 되겠어. 오늘 저기 아버지.
근데 40년 지나서 프로포즈 하는 거 너무 억지 아니에요?
아니. 결혼기념일 언제세요?
큰일 났다.
결혼기념일 언제예요, 아버님?
지금 뭘 말씀 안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났다. 자, 큰일 났다, 아버님. 결혼기념일 언제예요?
4월 19일이요.
아, 4월 19일.
맞아요? 오. 자, 조금 지났지만, 자, 42년 만에 하지 못했던 말.
저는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각시 얻은 것을 저는 아주 자랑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 되게 울컥하다.
딸을 만나는 게 자랑스럽고.
이 집 명의가 지금 누구 걸로 돼 있죠, 아버님?
제 앞으로 돼갖고 있는데 조만간에 요거 다 해줄 거예요.
네.
오늘 저희가 직접 여기까지 온 이유는 요거를 저희 좀 구독자, 조금 많은 분들이 이 맛있는 복숭아를 조금 직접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대신에 우리 두 분께서 좀 네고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예.
한 박스에 몇 킬로 정도 돼요, 약?
한 3kg 되겠죠?
저희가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한 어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었어요, 원래?
35,000원 정도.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중간짜리, 19짜리.
10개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제 올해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열심히들 좀 <laughs> 해주시고 그러니까
예, 저희가 아직 뭐 네고 안 했는데, 아직.
공짜로 주신다는 얘기인가요?
공짜로는 안 되고 23,000원.
25,000원 아니야?
아니, 25,000원이구나.
그지?
아, 택배비가 빠지니까 25,000원 맞네.
아, 23,000원에
아, 25,000원.
그래서 그러지.
택배비 2,000원. 오, 그러면 엄청 싼 건데?
엄청 싼 건데, 이거 저희는 한 29,000원 생각했는데? 근데 먼저 시원하게.
그럼 제가 가격 맞춰볼게요. 12개짜리고 택배비 포함 23,000원 생각하셨어요?
그렇지. 아까 이걸로 착각한 것 같아, 제가.
진짜 싼데요, 근데?
근데 싸긴 싸요. 그럼 저희가 상품 이름을 정해야 돼요. 오직 6시 내 고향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이 상품을 저희가 이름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복숭아 이름이요.
예.
그렇죠.
저희가 이 상품 이름.
사랑하는 처 송미용 씨를 송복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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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송! 아버님이 노래로 키웠잖아.
아, SONG.
예.
송으로. 그러면 송복송아.
송은 앞에는 우리 어머님의 송.
그치, 가운데는
그 다음에 복송. 그거는 영어 송. 땅, 땅, 땅! 자, 송복숭아.
복숭아.
오직 6시 내 고향에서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복숭아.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 주세요.
송복송아.
복숭아.
같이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송복송아.
송복숭아. 자, 우리 아버님, 아드님에게 영상편지 한번 띄우겠습니다.
아들.
아들아, 잘하고 있지? 우리 그냥 죽겠다. <laughs> 에어컨도 없는데 그냥 잘하고 있기는 있다.